안녕하세요. 지난주 인베스팅 유저들이 가장 많이 검색한 키워드를 분석해보는 시간, 더 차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인베스팅닷컴에서 황성아 사이트 매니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절기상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이 지나갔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춘 한파가 매섭게 몰아치면서 이번 주 날씨가 굉장히 추웠습니다. 하지만 지난주 인베스팅닷컴의 인기 검색어는 그야말로 뜨거웠다고 소문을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땠나요?
바로 엔비디아가 그 주인공인데요.
네.
지난주 검색량이 전주 대비 무려 사백팔십칠 퍼센트나 급증해서 약 구십삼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음, 네. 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지난 이십칠 일 주가는 차갑게 식었습니다.
어, 저 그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바로 딥시크 쇼크 때문 아닌가요?
맞습니다.
어, 네.
<laughs> 중국 에이아이 스타트업 딥시크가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했는데요.
네.
이들이 공개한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 알원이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이 아닌 이전 세대 칩으로 개발됐다는 점이 화제였습니다.
음. 네, 엔비디아가 중국 수출용으로 성능을 낮춰 출시한 칩을 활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챗 지피티 오원에 근접한 성능을 냈다는 평가를 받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보통 강력한 에이아이 모델을 만들려면 최신 칩이 필수라고 여겨졌는데 딥시크는 이전 세대 칩으로도 충분한 성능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게다가 폐쇄형인 챗 지피티와 달리 딥시크 알원은 무료 오픈소스, 즉 개방형 소프트웨어라는 점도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음. 네, 개발 비용도 놀랍더라고요. 오픈에이아이의 지피티 포 개발 비용 대비 약 일 퍼센트 수준인 오백오십팔만 달러, 한화로 약 팔십억 원에 불과한 수준으로 이 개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저비용 고효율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물론 일각에서는 해당 비용에 대한 검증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만 어쨌든 알려진 바대로라면 놀라운 일인 거죠.
네, 딥시크가 고비용 기조를 유지해온 에이아이 업계에 가격 인하 경쟁의 신호탄을 쏘아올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로 인해 기업들은 정말 비싼 에이아이 칩이 필요한가?
음.
라는 의문을 갖게 됐고요.
네.
이게 엔비디아의 독점적 지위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음.
실제로 차익 실현 매물과 금리 인상 우려까지 겹치면서 지난달 이십칠 일 엔비디아 주가는 십칠 퍼센트나 급락했습니다.
음. 만약에 이 딥시크가 이전 세대 칩으로 지피티 오원급 에이아이를 개발을 할 수가 있다면 에이아이 칩 시장에도 큰 변화가 예상될 텐데요.
첫째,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기업들이 굳이 비싼 최신 칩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음.
둘째, 아, 에이아이 칩 시장 가격 경쟁이 심화되면서 에이엠디, 화웨이, 인텔과 같은 경쟁 업체들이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네, 그럼 에이아이 연구를 지원하는 클라우드 기업들의 전략에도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과 같은 기업들은 이미 자체 에이아이 칩을 개발 중인데요.
음.
이들 기업은 최신 칩에 의존하지 않는 에이아이 모델 개발을 더욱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픈에이아이 입장에서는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일 텐데 어떤 대응을 하고 있나요?
오픈에이아이는 딥시크가 자사 지피티 포 모델을 무단 참고했을 가능성을 제기하며 법적 대응을 검토 중인데요.
특히 작은 에이아이 모델이 더 큰 모델의 출력을 학습하면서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식이죠.
음.
아, distillation 기법을 활용해 자사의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했을 가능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사 일에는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한국을 방문해서 카카오와의 협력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음. 네.
카카오톡과 같은 서비스에 오픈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하는 방안을 논의했고요.
네.
같은 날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과 삼자 회동을 하며 에이아이 협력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음, 네, 올트먼 씨이오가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과도 회동을 해서 반도체랑 에이아이에 대해서 또 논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픈에이아이가 아시아에서 협력을 논의한 만큼 에이아이 업계 경쟁이 더욱 치열해질 것 같은데요. 딥시크도 글로벌 시장에서 존재감을 계속해서 키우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아마존 웹 서비스가 아, 딥시크 알원을 공식 지원하기로 발표했는데요.
네.
아마존은 베드록과 세이지메이커 등 플랫폼에서 딥시크를 사용할 수 있게 된 거죠.
네.
딥시크는 더 많은 글로벌 사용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 아마존 입장에서도 오픈 에이아이, 구글과 같은 경쟁 업체들의 에이아이 서비스에 대응할 수 있는 옵션이 생긴 셈입니다.
음. 네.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도 딥시크와 협력을 논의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와 함께 딥시크의 데이터 수집 이슈를 조사하는 한편 딥시크의 기술력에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음.
오픈 에이아이와의 전속 계약 조건을 완화하면서 딥시크 같은 기업과도 협력 가능성을 열어둔 거죠.
오. 네, 조사와 협력을 동시에 하는 게 참 흥미롭네요.
마이크로소프트 입장에서는 에이아이 시장에서 다양한 기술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음, 네.
오픈 에이아이와의 협력을 유지하면서도 아, 딥시크의 가능성을 살펴보는 전략인 거죠.
음, 참 에이아이 업계가 정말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흥미로운 이슈들이 나오게 될지 기대해 봅니다. 아, 그런데 이번 주에 이 딥시크만큼이나 전 세계를 뒤흔든 또 다른 소식이 있죠. 바로 트럼프발 관세 정책인데요. 네, 트럼프 취임 후 발표된 미국의 추가 관세 정책으로 금융시장이 한동안 크게 흔들렸습니다. 특히 비트코인과 주식시장이 롤러코스터를 타듯이 요동을 쳤다던데 시장 반응은 어땠나요?
네, 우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는 십 퍼센트, 캐나다와 멕시코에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의 추가 관세를 부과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코인과 주식 시장이 크게 출렁였는데요.
음.
먼저 비트코인은 관세 인상으로 인한 경기 둔화 우려와 달러 강세 영향으로 투자자들이 자금을 빼는 모습을 보였어요.
음.
실제로 비트코인은 십만 오천 달러에서 약 십이 퍼센트 급락해 구만 이천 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음. 주식시장은 어땠나요?
주식시장 상황도 비슷했는데요. 특히 반도체, 자동차, 철강 관련 주식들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음. 네, 보통 관세는 상호주의라고 하잖아요. 이번 미국의 조치에 대해서 해당 국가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우선 중국은 강경하게 대응했는데요.
미국산 석탄과 엘엔지에는 십오 퍼센트, 원유, 농기계, 자동차에는 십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고요.
음. 네.
게다가 미국 빅테크 기업들에 대한 반독점 조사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네.
캐나다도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음.
온타리오 주정부가 보복 조치로 스타링크 계약을 취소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어, 그럼 관세 보복이 거의 확정이 된 건가요?
다행히도 트럼프 대통령이 캐나다와 멕시코에 대한 관세는 시행 직전에 한 달간 유예한다고 발표를 했고 중국과도 조율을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네.
일각에서는 이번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단순한 협상 카드일 수 있다고도 해석하고 있는데요.
음.
이로 인해 무역 긴장이 다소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감에 주식과 비트코인 시장은 회복세를 보였습니다.
네. 네. 주식과 비트코인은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데 금값은 상승을 했잖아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이 심화되면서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이 커졌기 때문인데요.
음, 네.
이런 상황에서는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인 금을 선호하거든요.
네.
또 관세로 인해 전반적인 물가 상승, 즉 인플레이션 우려도 금값 상승 영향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네. 결국에는 미국의 무역 정책이 글로벌 금융시장, 더 나아가 비트코인 시장까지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주의 깊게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매니저님 오늘도 유익한 이야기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더 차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키워드로 함께 돌아올게요. 고맙습니다.